안녕하세요, 워터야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진영 싸움으로 끌고 가지 않고 제도로 숫자로만 놓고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이 2006년 지방선거 때 외국인 선거권자가 6,700명입니다. 2022년에는 약 12만 명, 그러니까 요즘 거론되는 규모는 약 15만 명입니다. 제도가 크게 바뀐 건 아닌데 규모가 이제 너무 커지다 보니까 그 영향이 너무 커져서 요새 논쟁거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현행 제도입니다. 현행 제도는 영주 체류 자격이 있는 외국인이 그 자격을 받은 뒤 3년 지나고 선거인 명부 기준일에 해당 지역에 등록돼 있으면 지방선거 투표권이 생깁니다. 포인트는 투표권 판단이 명부 기준일 정보로 결정된다는 아조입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이 쟁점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최근 몇 년을 실제로 계속 살았는지, 실거주 요건이 이제 법에 딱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게 이제 문제점입니다. 두 번째, 선거인 명부는 기준일 기준으로 작성되니까 선거일까지 계속 한국에 살고 있었는지 끝까지 이제 확인하는 장치가 너무 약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해외에 오래 있다가 선거 시점에 맞춰서 선거를 하면 투표할 수 있다는 원정 투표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개정 논의가 한창 벌어지고 개정안이 나오고 있는데, 이 개정안은 투표 기간을 3년에서 5년으로 늘리자. 4년 동안 730일 이상 실제 체류한 경우만 인정하자. 한국인도 그 나라의 같은 권리를 받을 때만 허용하자. 이제 이 세 개는 결국 이제 한 문장으로 이제 요약이 됩니다. 등록만 보지 말고 실제로 여기 살았는지를 확인하자. 그렇죠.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은 뭐 찬반이 아니라 이제 진짜 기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이제 외국인 찬반만으로 끝낼 문제가 아니라 지방선거가 지역 대표를 뽑는 선거인 만큼 기준이 공정하고 확인 가능하고 분쟁이 적어야 한다는 쪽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질문 드립니다. 세 가지만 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기준 3년 등록 그냥 그대로만 해도 된다. 아니면 실거주 조건을 더 넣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두 번째, 4년 730일 같은 체류 요건은 좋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너무 과하다고 보십니까? 그리고 세 번째, 상호주의 적용. 그 나라에서 가능할 때만, 이게 이제 찬성이신지 반대이신지 이유는 이제 한 줄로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기준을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